오늘 아침 일곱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대타를 요청하셔서 잠깐 나왔어요. 여덟 시 반까지 슈-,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여덟 시 한 십오 분? 그때 그 교대를 해주신다 했어가지고 한 시간 한 십오 분 정도만 근무할 예정이고요. 평일이어서 물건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 날이에요. 아이고, 담배가 또 새로 들어오나 봐요. 관련형 담배 종류고 아이스 알로하 시월 십팔 일 출시된다고 하는데 또 외워야 할 담배가 늘어났죠. 추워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요. 밖에 씨유 물류센터 차가 왔습니다. 이거 붙여놔서 뿌옇게 보이는데 이제 곧 기사님이 짐을 다 갖다 주실 거고 전 그걸 정리하면 돼요. 코드를 찍어주면 됩니다. 오늘은 짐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, 물류가. 그래서 이거를 리스트를 보고 예를 들어 담배 S 스페셜 골드 있는지 확인하고 자리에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쭉 음료든 맥주든 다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가격이 써있지 않거나 모르는 제품들은 제가 얼마인지 붙여줘야 돼요. 그러면은 됐죠? 이런 식으로 정리하다 보니 한 시간이 훅 갔어요. 이제 정산, 교대 전에 정산하려고 합니다.